안녕하세요. 지상낙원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천서리 인근 전원주택 부지 다시 한번 가보았는데요. 일번 국도에서 지금 저 차량 이모티콘이 있는 곳이 일번 국도에서 저희가 내려간 곳이에요. 이쪽에서 천서리 쪽으로 진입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제가 블로그에 올렸던 주택이 지나가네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초등학교랑 마을회관 나오고요. 약간 길이 좁을 수 있지만 이 부분만 통과하면 양쪽으로 차량 만나도 충분히 통과 가능해요. 이 초등학교 앞에 여기가 조금 좁긴 한데 삼거리가 우회전해서 좀 올라가면 차량 양쪽으로 통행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어요. 지금 방금도 차량 한 대 피해주고 지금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계속 진입하게 되면 익산 샹떼일 씨씨 컨트리클럽이 나오죠. 지금 다 왔어요. 지금 왼쪽에 초등학교가 보이고 지금 새로 주택을 건설하는 곳도 보이네요. 저류지인 수양지 보이고요. 얼마 전에 시에서 도로 포장을 다시 해주어서 도로 상태도 아주 깨끗했어요. 왼쪽으로 저류지 보이고요. 마을 초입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저희가 매물번호 엘 공공이 지금 왼쪽 오른쪽에 보이죠? 네, 다 도착해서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저류지 앞쪽으로 다른 주택 앞길로 한번 가보는데요. 이렇게 지금 우측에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소개했던 것처럼 여섯 개 주택이 들어서고 있어요. 지금 첫 번째 공사하는 주택이고요. 저기가 새도 날아다니고 경치도 아주 좋은데 이날 좀 비가 오는 관계로 날씨가 좀 흐립니다. 또 농협 창고도 보이고 지금 저기 초등학교 쪽으로 이제 나가 볼게요. 지금 이렇게 바라본 화살표 방향으로 바라본 풍경입니다.
지금 이 집도 보이는 저 집도 블로그에 올렸던 주택이네요. 지금 화살표 방향으로 초등학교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른쪽에 수양지 보이고요. 아까 조그만한 사진으로 보셨을 때 보였을는진 모르겠지만 한 삼 분 정도 거리가 나와요. 저기까지 마을 초입에서 도로를 아스콘을 새로 깔아서 아직 깨끗합니다. 언덕 저쪽에 트여 있어서 학교 진입은 아주 용이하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지금 노란색 V표 있는 곳이 제가 서 있는 곳이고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전경을. 그래서 해당 주택 공사 현장으로 와보았고요. 경량 철골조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마당으로 진입은 못 해보았고 이쪽도 조망이 아주 좋아요. 여기는 뭐 주차 간이 집 앞에 주차장까지 형성이 돼 있고 완공이 되면 아주 기대가 됩니다. 좋을 것 같아요. 해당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주택 여섯 개가 들어가니 저희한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